아, 예, 토크 콘서트 진행 내내 긴장을 늦추면 안 되겠네요.
네.
바로바로 선물이 나가니까.
그렇습니다. 언제 어떤 귀한 선물을 받을지 모르니까 집중해 주시고요.
네.
자, 그러면 마음 많은 우리 스무 살인 김재현 위원님이 스스로 뽑는 본인의 매력 이 다섯 글자로 표현을 해 본다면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할 텐데 어, 이제 다섯 글자로 많은 분들이 어, 김재현님을 생각하는 키워드를 써주셨습니다. 이 말은 좀 소감이 어떻습니까? 많이 좀 쑥스러울 수 있을 것 같고 본인의 매력을 이제 좀 얘기를 해야 되는데 어떻습니까?
뭐 요즘엔 자기 피알 시대이기 때문에 <laughs>
어. 아, 그러면 직접 여기서 다섯 글자로 스스로 좀 이야기를 해볼까요?
아, 뭐랄까요. 저 뭐 제가 얘기하는 게 뭐 조금은 쑥스러움이 없잖아 있습니다만
네.
네.
어, 많은 분들이 저한테 그런 얘기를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뭐 김재현은 카리스마다.
아,
카리스마다.
<laughs>
아!
카리스마다. 어.
어, 조금은 뻔뻔하죠.
그 뻔뻔이 그냥 뻔이 아니라 에프유엔, 펀한 그런 큰 즐거움의 fun fun인 것 같다는 말씀을 또 드려봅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지금부터 어, 함께하는 오자 토크, 제가 김재현을 하면 여러분이 말해줘 외쳐주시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김재현을. 자, 김재현은 땡땡땡땡땡이다. 아, 다섯 글자를 매력 포인트를 많은 분들이 써주셨는데 윤태지 아나운서 한번 뽑아서 얘기해 주시죠.
어, 많은 분들이 보내주셨는데요. 일단 어, 읽어보도록 할게요. 김영진, 김영진님께서 최강 꽃미남이다. 김재현은 최강 꽃미남이다. <laughs> 어, 이거 굉장히
이분 어디 있습니까? 이분 어디 있습니까? 네, 손 들고 제가 가서 만나보겠습니다.
네.
환영해 주시죠. 네. 반갑습니다. 최강 꽃미남입니다. 우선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인천에 살고 있는 네, 십 년차 에스큐페인 김영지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영진님.
반갑습니다.
최강 꽃미남이다라고 써주셨습니다. 어, 왜 그렇게 써주셨는지 좀 여쭤볼까요?
뭐 딱 보면 답이 나오지 않나요?
딱 보면 답이 나온다. 딱 보면 누가 봐도 잘생겼고 지금 가슴에 또 이홍구 선수의 얼굴을 가슴에 한 개 차고 있는데 물어봅니다. 자, 김재현, 이홍구 하나, 둘, 셋.
김재현!
김재현 박수 한번 주시죠. <laughs> 사인볼을 또 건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어서 또 또 다른 거 뽑아주시죠.
네. 어, 어, 박영준님.
네.
김재현은 현재 진행형이다.
현재 진행형이다. 어디 계십니까? 네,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 굉장히 좀 의미 있는 글인 것 같아요. 현재 진행형.
반갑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예, 간석동에서 온 박영준입니다. 예.
현재 진행형이다. 이게 어떤 뜻입니까? 세상에 많은 형들이 있는데 우리 형은 현재 진행형이다. 어떤 뜻입니까?
아, 예. 선수 시절에 선수 생활이 끝날 만한 위기들이 몇 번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화려하게 은퇴를 하시고 지금도 꾸준히 계속 지도자 생활을 준비하기 위해서 또 전념하신 거 보니까 아직도 김재현 선수의 야구 인생은 끝나지 않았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예.
<laughs>
어, 야, 말씀을 정말 잘하시네요.
네.
그 검색창 지식인처럼 말씀을 잘해주셨습니다. 실제로 가까이서 보니까 어떻습니까?
정말 멋집니다. 근데 사실은 아마 이번 주 화요일쯤에, 지난 화요일쯤에 문학에 오셨을 거예요. 그쵸?
요번 주 화요일이요?
네.
네, 취조가 되고 있는데, 네.
지난주 화요일 날 혹시 문학 경기장 안 오셨나요?
아, 저 화요일 날 광주에서 해설을
네, 사람이 뭐든지 완벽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팬이 갈면서 사인볼 건네주시죠. 박수 한번 주시죠. 네.
네, 뭐 여러 가지 것들이 있었습니다. 김미애 씨가 영원한 캡틴이다. 뭐 신미영 씨 나의 첫사랑.
네.
뭐 이호재님 김재현은 와이번스맨이다. 근데 좀 신기한 게 있어요.
신기한 게 있을까요? 네.
김재현 위원님은 시몬스 침대다.
아, 시몬스 침대다.
왜? 왜?
아니 어떤 분이시죠? 우리 임지성님.
임지성님.
네. 아, 시몬스 침대다. <laughs> 왜 써주셨는지 우선 소개부터 부탁드립니다.
부모님의 허락을 어떻게 어렵게 받고는 고삼 임, 부천 사는 임지석입니다.
고삼입니다. 어려운 결정. 박수 한번 주시죠. 네. 쓰신 이유가 뭘까요? 시몬스 침대다. 어떤 이유입니까?
일단 흔들리지 않는 편안함.
어.
흔들리잖아. 와! <laughs> 야.
그다음에 네, 일희일비하지 않으시고 항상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차분함으로도 평소 해설위원분들 보면 막 아, 소리 지르는 분들도 많으신데 <laughs> 이렇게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 있게 이렇게 해주셔서 항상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위원님은 이거 들으셨을 때 좀 어떠신지 좀 궁금해요.
아우, 상당히 좋았어요. 어, 아, 얼, 얼굴도 잘생긴 분이 말씀도 상당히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면 네. 실제로 보니까 오늘 어떻습니까?
어, 진짜 더 흔들리지 않으신 것 같습니다.
아니 고삼이잖아요.
<laughs>
우리 한번 포옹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어? 박수 한번 주시죠.
아, 고마워요.
야, 이 기운을
예.
와.
받아서 아, 좋은 수능 치러서 좋은 대학 갈 것 같습니다. 대학 가면 군대가 되겠죠? 알겠습니다.
자, 김우중 아나운서가 다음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네.